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이슬람교의 성립과 발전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발표는 역사 교과서 69페이지부터 71페이지까지의 분량입니다. 우선 목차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슬람교의 성립. 두 번째, 정통 칼리프 시대. 세 번째, 우마이야 왕조. 마지막으로 아바스 왕조입니다. 번째인 이슬람교의 성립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슬람교는 여러 부족이 교역로를 차지하려고 전쟁이 일어나는 사회적 갈등이 심해지고 있는 상황에 7세기 초 메카의 상인 무함마드가 만들었습니다. 이슬람교의 창조주인 무함마드는 우상숭배를 금지하였고 유일신에게 절대 복종해야 한다고 교육했습니다. 이슬람교의 경전은 쿠란이며 무함마드의 행실이 기록되어 있는 책은 하디스입니다. 이슬람교의 새로운 시작인 헤즈라 사건은 메카의 귀족들이 무함마드를 탄압하자 무함마드가 신자들과 함께 메디나로 근거지를 옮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헤즈라라고 합니다. 무함마드는 메디나에서 더욱 세력을 키워서 이슬람 공동체를 만들고 최종적으로 메카를 정복한 후 아라비아 반도의 대부분을 통일하였습니다. 다음은 정통 칼리프 시대입니다. 무함마드가 죽은 후 새로운 지도자로 칼리프를 선출하였습니다. 이것이 정통 칼리프 시대입니다. 이슬람교의 전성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시리아와 이집트를 점령하고 페르시아를 정복했습니다. 여기서 칼리프들은 이슬람교로 개종을 하면 세금을 줄여주는 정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슬람교도 빠르게 전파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우마이야 왕조입니다. 이슬람 제국의 영토가 확대되자 칼리프 때문에 지배층 내에 분열이 생깁니다. 칼리프인 알리가 암살당한 후 이것이 우마이야 왕조의 성립 이유입니다. 우마이야 왕조를 두고 시아파 수니파로 나뉘어서 이 자료는 우마이야 모스크인데요. 우마이야 왕조의 수도인 다마스쿠스에 세워진 건축물입니다. 우마이야 왕조는 중앙아시아에서 북부 아프리카, 유럽의 이베리아 반도까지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우마이야 왕조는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을 걸친 대제국으로 발전했습니다.
하지만 우마이야 왕조는 아랍인을 우대하는 차별적 대우를 실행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불만을 샀습니다. 결국 이란 지방에서 성장한 아바스 왕조에게 멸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바스 왕조입니다. 우마이야 왕족을 멸망시킨 아바스 왕조는 아랍인 중심의 민족 차별 정책을 폐지시키고 모든 신도는 알라 앞에서 평등하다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아바스 왕조는 당과 벌인 탈라스 전투에서 승리하고 이를 통해 중앙아시아의 동서 교역로를 장악하였다. 땅을 이어주는 국제무역으로 변형한 후 수도 바그다드는 국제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아바스 왕조가 멸망시킨 우마이야 왕조의 남은 세력이 이베리아 반도에서 후우마이야 왕조를 세운 후 아프리카 북부에서는 파티마 왕조가 성장했습니다. 이슬람 세계가 분열되며 아바스 왕조는 점점 쇠퇴했고 결국 아바스 왕조는 13세기 몽골의 침입으로 멸망하였습니다. 이제 발표가 끝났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